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결단 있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인간의 수단이나 방법이나 지혜나 지식을 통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을 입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이 땅에서 매일매일 자고 깨고 일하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의지하는 곳이 전혀 다릅니다. 믿지 않은 사람은 인간을 의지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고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기르시는 양들인 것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목자를 신뢰하고 따라가면 목자는 양을 돌보고 지키고 인도하고 양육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목자 없는 양같이 버린 사람들이 아니요, 우리는 목자를 가진 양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매일같이 돌보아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양들인 성도들이 목자이신 하나님과 확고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는 단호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저가 계신 것과 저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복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이 실천적인 믿음의 교훈을 기생 라합의 생애와 그 신앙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 어떻게 발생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비록 그가 기생이요 그의 처신이 말이 아니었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 기생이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건널 수 없는 홍해를 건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강한 손과 편팔로 홍해수를 가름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바로와 함께 그 군대가 그 뒤를 따라서나 물이 도로 흘러버리며 다 물에 빠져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었습니다. 기생 라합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 간담이 서늘했고 온몸에 전율되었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기사와 이적을 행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그는 깨달아 알았었습니다. 그리고 요단 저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진해 올 때 시혼 왕과 옥 왕 두 사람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다가 하나님께서 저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매 이스라엘이 칼날 아모리 사람 시혼 왕과 옥 왕을 완전히 진멸해버리고 말합니다. 한 사람도 살려놓지 않았다는 이 소식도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기생 라합의 마음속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상천 하지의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을 감당할 자가 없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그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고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듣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이 변화되어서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그리스도에 대해서 확실한 소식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소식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는 예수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다는 확실한 소식을 들어야 되는 것이며, 예수께서 삼십 세 요단강가에 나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일어나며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들어야 되고 또 확실히 전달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주님은 가시는 곳마다 죄인을 용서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굶주린 자를 먹이시고 외로운 자에게 위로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좋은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가르쳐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사람도 미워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을 살리기 위하셨으며, 예수님이 오직 미워한 것은 죄를 미워하셨고 귀신을 미워하셨고 병을 미워하셨고 죽음을 미워하셨고 저주를 미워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들어야 되고 분명히 말을 해줘야 믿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확실히 듣지 않고는 우리 마음속에 확고한 신앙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기독교란 것은 십자가를 배제해놓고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중심으로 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정치적인 기독교, 사회 변혁적인 기독교를 주장하면서 십자가 중심의 신앙에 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제사 없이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지 않고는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복음을 확실하게 알고 전도해야 되며 십자가의 복음에 확고한 믿음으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 없는 자로서 십자가에 올라가서 죄 있는 우리를 위하여 몸짓고 피를 흘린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 죄를 속하고 하나님과 우리와 원수된 담을 헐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셨으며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연약을 그 속에서 다 박멸하여 버리시고 치료와 건강을 주신 것이며 십자가에서 주님은 저주를 받으사 아담 이후로 인생에 내린 모든 저주를 다 청산해 버리셨으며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죽음을 멸하시고 장사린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철피하시고 영생 부활을 허락해 놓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확실히 알고 믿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에서 우리를 데리러 올 것을 우리는 간절히 고대하고 사는 확실한 신앙 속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우리는 확실한 믿음의 소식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비록 그가 천한 기생이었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소식을 듣자 그 마음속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상천의 하나님이요 하지의 하나님이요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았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확실히 듣고 그리스도의 구원을 우리의 영혼 속에 흔들리지 않게 받아들이는 이러한 신앙의 체험을 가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생 라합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았었습니다. 기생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안다고 말했습니다. 여리고성이 아무리 철벽성이지만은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 어떻게 대적하겠는가? 야훼께서 이 여리고의 땅을 너희 이스라엘에게 주신 줄을 나는 확실히 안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흔들리지 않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레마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흔들흔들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조 목사님이 국민일보를 시작한 것이 혹시 인간적인 탐욕으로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질문을 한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속에 국민일보를 시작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나는 수없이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이여, 국민일보는 내가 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시여, 다른 사람에게 시켜주시고 나를 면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계속해서 내 영혼 속에 질풍처럼 말씀을 하셨습니다. 국민일보를 시작해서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국민을 계도하고 공산주의를 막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천하에 전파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레마가 내 영혼 속에 불을 숲을 태우는 불같이 돌을 깨뜨리는 망치같이 임하심으로 이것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레마 없이 중대한 일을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여러분께서 무엇을 하시든지 기생 라합처럼 단호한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알고 시작하면 그것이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모르고 희미하게 이것인가 저것인가 방황하면 그는 믿음도 되지 아니하고 결국 그는 파멸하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여러분, 이 기생 라합의 신앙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그는 결단 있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반쯤 믿고 반쯤 의심하고 마음으로는 믿으나 실천을 하지 않는 그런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기생 라합은 목숨을 건 결단의 신앙, 즉 행함이 있는 신앙을 가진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두 사람의 정탐꾼을 택해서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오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정탐꾼은 산음하게 경계를 하고 있는 여리고성의 저녁에 침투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몸을 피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이 공교롭게 성 위에 있는 기생 라합의 집이었습니다. 기생 라합의 집에 이스라엘의 두 사람 정탐꾼이 들어가자마자 기생 라합은 즉시로 이들이 이스라엘이 보낸 정탐꾼이며 하나님의 사자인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정탐꾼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인 것을 알기 때문에 기생 라합은 이 두 정탐꾼을 뜰모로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두 정탐꾼을 즉시로 그는 감추었습니다. 집에 올라가서 삼대 밑에 눕혀놓고 삼대로 덮어버렸습니다. 얼마 있지 않다가 제보자가 제보를 하며 여리고성 왕이 사람을 보내어서 질문했습니다. 기생 라합아, 너희 집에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를 당장 잡아서 끌어내라. 그때 라합은 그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갈등을 느꼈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정탐꾼이 자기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거역할 것이냐, 자기 임금의 명령을 거역할 것이냐. 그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면 자기와 자기 온 가족은 멸망당할 것이요, 임금의 명령을 거역했다가 만일 들키는 날이면 임금에게 자기 생명이 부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생명을 잃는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이래서 그는 단호한 신앙의 결단을 내리고 말하셨습니다. 물론 두 사람의 정탐꾼이 우리에게 들어왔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곧장 들어왔다가 밖으로 나가시니 당신들이 뒤를 쫓으면 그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정탐꾼을 숨겨준 것입니다. 이것은 목숨을 건 믿음의 결단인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일단 무엇을 믿었으면 그 믿음의 결단을 내릴 때는 목숨을 걸어놓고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믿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어떠한 큰 위협이 다가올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호한 결단으로 행하는 믿음, 이것은 기생 라합에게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생 라합은 경찰들이 떠나고 난 다음에 삼대 밑에 숨어있는 두 정탐꾼에게 가서 정확한 요구를 했습니다. 자, 내가 너를 살려서 돌려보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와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이스라엘 백성은 반드시 나와 나의 부모와 나의 형제 및 그들에게 속한 모든 식구를 다 구원해달라고 했었습니다. 이것이 내가 두 사람의 정탐꾼 너희들을 지켜준 대가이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는 단호한 믿음의 결단을 내릴 때 그가 하나님께 구하는 바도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희미하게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믿음도 희미한 믿음을 가집니다. 여기에 기생 라합은 그가 단호한 결단을 내리고 구할 때 단호한 확실한 요구를 제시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두 정탐꾼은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 우리가 평안히 보내주면 우리 목숨으로 너희 목숨을 대신하겠다. 우리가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너희 요구한 것을 다 들어주겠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정확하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호한 결단의 믿음을 가질 뿐 아니라 정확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신약 성경을 읽을 때마다 감동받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중풍병 환자가 온 전신이 마비되어서 움직이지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동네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가기는 가야 되겠는데 자기 힘으로 못 갑니다. 그래서 네 사람의 친구를 청해다가 자기를 데리고 예수 그리스도 계신 곳에 갖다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이 사람을 들것에 들고서 예수님 계신 곳에 와보니까 사람이 인산인해입니다. 발 들여놓을 틈도 없습니다. 하물며 들것을 들고 그 군중 사이로 예수님 앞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이 중풍병 환자는 단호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앞에 반드시 나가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가면 나는 반드시 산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네 사람 친구에 말하기를 내가 이 집값을 다 지불할 테니까 나를 데리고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헐고 구멍을 내서 예수님 앞으로 나를 달아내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마어마하고 단호한 믿음입니다. 보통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는 그 집값의 훨씬 더 많은 돈을 지불할 각오를 해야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지붕에서 달아내려는데 잘못해서 들것이 뒤엎어지면 떨어져 죽을 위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단호한 태도로서 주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 내가 낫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확하게 예수님 앞에 내려갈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래서 그런 그의 친구들과 함께 지붕을 헐어내는데 아마 집주인이 고함을 치고 밑에 있는 사람들이 지붕 허는 시끄러운 소리와 먼지에 고함고함을 쳤을 겁니다만 예수님은 이 단호한 신앙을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잠잠고 계셨습니다. 한참 만에 지붕이 헐어지고 구멍이 뚫려지고 네 사람의 친구가 이 사람을 들것에 새끼줄에 매어서 달아내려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때 성경은 말씀하기를 예수님은 이 사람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내 마음속에 감추어 놓았었을 때는 아직 살아있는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눈에 보여야 그것이 확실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믿음이 돼야지 마음속에 혼자 간직하고 있는 믿음은 그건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단호한 태도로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보여야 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즐거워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나는 내 마음속에 혼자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된다고 하지만은 주님께서는 교회 주일날 찾아와서 주님을 경배하는 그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내가 그저 주님을 찬미하면 된다고 하지만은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증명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십일조와 헌물을 드려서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내놓기를 주님은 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 혼자만 가슴에 신앙을 간직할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하늘나라를 전파하며 예수 믿기를 권면하는 것을 주님은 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로 나타난 신앙, 이것을 주님께서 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중풍병 환자가 단호한 결단을 내리고 행위로 신앙을 옮길 때 주님은 그 신앙을 보시고 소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 네 침상을 짊어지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실 때 이 사람은 고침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단호한 신앙의 행동, 이것은 기생 라합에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죽기 아니면 살기로 결단을 내리고 정탐꾼 두 사람을 숨겨주고 그 정탐꾼을 통해서 그가 단호하게 그와 그의 가족을 구원해 줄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으며 기생 라합이 구원받고 온 그 가족이 다 구원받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우리 하나님 앞에 단호하게 우리 모든 식구를 다 구원해 주실 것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만 천당하면 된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기생 같은 천한 여자도 자기 온 식구를 다 구원하기를 간구했는데 우리가 어찌 구원받으셨으면 우리 부모 형제를 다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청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단호한 믿음으로 간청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믿음에는 반드시 응답이 올 때까지 시련의 기간을 통하는 것입니다. 시련의 기간, 고난을 통하지 않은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이러므로 기생 라합은 부모 형제를 자기의 집으로 불러들이는데 여간 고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기생사업 철폐하고 자기의 부모 형제에게 찾아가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침공에 들어올 것인데 여리고성은 무너집니다. 우리 집에 들어오면 삽니다. 내가 특별 계약을 맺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일 다 중지하고 우리 집으로 들어오십시오. 이래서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오고 형제, 자매, 모든 조카들을 다 불러 모은다는 것 여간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로 우리의 부모, 형제, 모든 친척들을 불러서 데리고 온다는 것 여간 힘들지 않습니다. 자, 주님이 곧 오십니다. 세상은 불로 멸망을 당합니다. 교회 들어와야 삽니다. 교회로 갑시다. 이끌어 들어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드는지 실제 안 해본 사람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을 갖다 놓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 곁에 왔습니다. 와서 그들은 군대들을 앞세우고 법궤를 그 다음 뒤에 두고 그 다음 제사장들이 서고 그 다음 전 군중들이 뒤에 따르면서 여리고성을 한 바퀴 픽 돌고 난 다음 그 다음에는 자기들 진에 가서 잡니다. 여리고성은 잔뜩 긴장되어 군대와 경찰들이 다 총동원이 되고 온 국민들이 동원이 되어 일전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보니까 사막을 여행 온 사람이라 옷도 너지리하고 무장도 허술이한데 그들이 법궤를 앞세우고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난 다음에 진에 돌아가서 잡니다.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이 보니까 저 사람들이 여리고를 점령할 리가 만무하다는 것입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사흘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은 금도 하나 나가지 않습니다. 이러자 기생 라합은 굉장한 시련에 처하고 말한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도 말합니다. 네가 기생사업하더니만 이제 온 집안까지 망신을 시키는구나. 저 사람들이 와서 여리고를 무너뜨리기는 무슨 무너뜨린단 말이야. 에라, 나는 집으로 가겠다. 그리고 오빠도 언니도 동생도 아우도 모두 다 아우성을 칩니다. 괜히 언니가 잘못 생각해가지고서 우리 사업 다 그만두고 이 집으로 끌어들였어. 이게 무슨 꼬락서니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벌써 사흘이 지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란 하루 와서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돌아가서 잠이나 자는데 저 사람들이 어떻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린단 말이요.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우리 군대와 우리 경찰이 훨씬 강합니다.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각각 보찜을 사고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기생 라합은 이 사람들이 집안에 있어야 구원을 받지 집 밖에 나가면 모두 다 멸망을 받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는 집 밖에서 손을 활짝 펴고 그들을 막습니다. 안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빠, 언니, 동생, 조카들아, 우리 집에 있으시오. 우리 집에 있지 않으면 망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다 앙청대수합니다. 세상에 이 사람들이 여리고를 무너뜨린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리고 너는 완전히 미쳤다. 그 다음 나흘째 하루 종일 가족들하고 싸웁니다. 가족들은 가겠다 그러고 기생 라합은 그들을 붙잡고 목매게 매달립니다. 다섯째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영 기진맥진해집니다. 여섯째가 되었었습니다. 그런 성엔 금도 하나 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여리고의 군사들과 경찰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조소를 하고 웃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너지리한 모습을 보게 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 같지 않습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거 없습니다. 기생 라합이 앞을 내다보니 칠흑같이 어둡습니다. 이게 이제 결단 났구나.
제칠 일째가 되었었습니다. 이제는 인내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온 가족들이 데모를 합니다. 이젠 막 돌격을 해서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참고 참고 막다 막다 기생라합도 이제는 기진맥진했습니다. 제칠 일째 되게 보니까 이스라엘이 아침부터 일찌감치 일어나서 한 바퀴 돌고 또 두 바퀴 돌고 세 바퀴를 돌고 네 바퀴를 돌고 다섯 바퀴를 돌고 여섯 바퀴를 도는데 이것은 어린아이 장난 같기도 하고 성은 조금도 흔들리지도 아니하고 이제는 사람들은 구경꾼이 성 위에 모두 서서 그 장면을 구경만 하고 있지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기생 라합은 견디다 견디다 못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온 가족들이 들고 일어나서 기생 라합을 밀어 제껴버리고 그들은 밖으로 나가려고 한 그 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 바퀴를 돌고 난 다음 일제히 고함을 치자 말자 천지가 진동하는 요란한 소리가 나더니만 성은 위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방에서 총검을 들고 나오는데 성벽 위에 있던 군사와 군인들이 전부 돌에 찍혀서 죽고 돌에 찡기어 죽고 도망을 치는데 물밀듯이 밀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창검과 칼로서 이 모든 사람들을 다 죽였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무너지지 않은 성은 기생 라합의 집만이 성 위에 우뚝이 서 있고 무너지지 않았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기생 라합과 그 가족들을 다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그의 신앙을 견지하는데 단호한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믿자 말자 내 믿은 대로 될지라고 그대로 해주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는 끈질긴 인내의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인내로서 시험해보지 않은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인내를 통해야 믿음이 온전히 되고 온전히 된 믿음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단 믿었으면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없어도 끝까지 믿음을 부여잡고 견뎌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제 내가 우리 성도 한 분에게 편지를 받는데 우리 교회 온 지 한 이 년쯤 되는가 봅니다. 교회 열심히 나오고 십일조 드리고 충성스럽게 주님 위해서 사는데 왜 모든 문제가 활짝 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죽고 싶다는 그런 편지를 해왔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받고 참 안타까웠었습니다. 교회 이 년 나오고 난 다음 활자가 왜 활짝 안 펴지냐고 그렇게 자기는 죽고 싶다는 편지를 해왔는데 그럴 바에야 팔자가 안 피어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팔자를 펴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란 예수를 믿고 영혼이 구원받고 난 다음 영혼이 잘되고 나면 그 다음 하나님께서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이 교회의 가장 첫째 임무인 것이요, 확실한 천국 백성이 되어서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은 신앙이 증명되었을 때 그 토대 위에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셔서 범사에 잘되게 하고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시게 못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막연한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과 뜻을 알고 목숨을 건 단호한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그 다음 긴 시련을 이겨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인정하시고 그 믿음에 따라 열매를 맺게 해주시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어둡고 캄캄한 여리고 같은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마음속에 전달되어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구원받을 수 있고 자녀가 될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알게 되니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이 소식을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받아들여서 또 우리는 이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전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이 땅 여리고는 이제 얼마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군사들에게 둘러싸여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신망같이 흔들리고 깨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초개와 같이 불타고 세상 나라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예비한 의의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으로 우리는 옮겨갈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이 즐겁고 영광스러운 소식을 우리가 듣고 믿고 우리 가족들을 이 길로 이끌고 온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기생 라합의 단호한 그 신앙을 우리도 본받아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걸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